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십이 절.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고난을 이기는 길. 고난은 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어, 고난에 대한 어, 성도들의 태도는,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피합니다. 그죠? 고난을 비껴가기를 원하고 고난이 우리 안에 피하여지는 길을 찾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고 고난을 이기는 사람들이다. 아무도 고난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아, 내가 고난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나 또 내가 고난을 피해야 되겠다라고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것들을 우리가 다 정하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돌아보면 우리가 정하는 것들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아무도 정한 이가 없고, 오늘도 날씨가 맑아야 되겠다, 흐려야 되겠다, 비가 와야 되겠다, 눈이 와야 되겠다, 아무도 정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맞이할 뿐이죠. 그죠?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언제 왔으면 좋겠다, 내년 봄에 왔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은 아무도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가 있다. 아멘. 이 고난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 고난은 이길 수 있다. 또 이겨야 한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 그래요? 그래요. 추워지면 또 옷 하나 더 껴입으면 돼요, 여러분. 그걸 뭐 이렇게 뭐 큰일이 날 것처럼 뭐 겨울을 한두 해 맞이합니까, 여러분? 어, 날이 추워지면 또 옷 하나 더 입으면 돼. 뭘 그걸 뭐 날이 추워졌다고 그래요. 추워진 거 한두 해 봐요. 어. 제가 분명히 예언하지만 또 봄이 온다니까요. 제가 예언합니다. 낙엽이 다 떨어졌다고요? 뭘 또 봄에 다 꽃피고 그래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그래요. 막 사람들이 뭐 올해는 뭐 유례없는 추위다고 해마다 기상청 그 얘기해. 유례없는 뭐 추위고 유례없는 더위고 그러는데 내가 속으로 해마다 그랬잖아. <laughs> 해마다 덥고 해마다 춥고 그렇지요. 더우면 하나 벗으면 되고 추우면 하나 더 입으면 되지. 그걸 뭐 이렇게 고난 이기면 되지요. 아멘. 비가 온다고요? 우산 들고 나가면 되잖아요. 뭘 그 비가 온다고 큰일 내려가. 우산 들고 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또 안 나가면 되지 뭐. 할렐루야. 어. 고난은 이기면 되지 뭐. 아멘. 그런데 그 이김이 어떠해야 되느냐, 조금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 기독교는 고난과 함께하는 종교였어요, 그죠? 그러나 늘 고난을 이기는 종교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자, 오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이겨야 되느냐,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이겨야 되느냐. 바울 자신도 일생을 고난 중에 살았던 사람이고 또 그는 그 고난을 이기는 지도자였습니다. 오늘은 골로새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인데 골로새 교회도 큰 고난 중에 있었습니다. 특히 골로새 교회는 그 당시 잘못된 가르침, 우리가 이단이라 그러죠. 이단. 그 이단 사상이 들어와서 교회가 매우 혼란스럽고 어려움을 당하였을 때 바울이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이런 고난을 당할 때는 이렇게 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여야 된다. 자, 오늘 그가 고난을 당하여 어려움 중에 있는 골로새 교회에 네 가지 고난을 이렇게 견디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고난이 있으면 기도하여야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고난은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그죠? 그러면 기도하면 돼요, 여러분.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기도를 안 하는 게 문제야.
아멘. 고난이 문제예요? 아니에요. 기도 안 하는 게 문제예요. 할렐루야. 아, 고난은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그죠? 그래서 고난은 기도하여야 합니다. 일 장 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이로써 우리도 너희들의 소식을 듣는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 너희도 기도하여야 하리라. 꼭 기억하십시오. 어, 고난이 있으면 기도하여야 한다. 기도하면 고난을 이깁니다. 아멘. 음, 기억하십시오. 날이 추워지면 옷 하나 더 입으면 돼요, 여러분. 뭘 죽을 것처럼 그러지 마세요. 엄청나게 춥다고요? 두 개 더 입어요, 그냥. 그러면 돼, 그죠? 어? 어. 어, 저는 이제 그전에도 꼭 이제 아침에 운동을 좀 했는데, 그 사람들이 날이 추워지면 아우 추워서 운동을 못 한다 그러는데, 추우면 옷 하나 더 입으면 되더라고요. 제가 간단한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계절이 똑같아요. 어. 여름에는 하나 벗으니까 똑같고, 어. 겨울에는 하나 입으니까 똑같더라고. 안 같아요? 달라요? 아니에요. 손이 시리면 장갑 하나 끼면 되더라고요, 여러분. 음, 귀가 시리면 그냥 모자 쓰면 되더라고. 그러니까 겨울이 지나가대요. 어. 그러니까 추우면 그냥 옷 하나 더 입으면 돼요. 뭐 그 추위가 뭐 살을 앤다고 애면 뭘 애기는 뭘 애요. 음, 그냥 하나 옷 입고 견디면 또 봄이 오더라고요. 음. 또 여름에는 막 유례없는 더위라면 또 하나 벗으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좀 그늘에 있으니까 또 한 계절 지나가고. 음. 고난이 왔다? 막 힘들고 어렵고 뭐 대책이 없고 뭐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의 때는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그리고 또 기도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고난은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여러분. 다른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 여러분 이걸 꼭 아셔야 돼요. 왜 기도를 꼭 해야 되느냐 하면, 기도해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 거기 보면 이로써 우리도 너희들의 소식을 듣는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성도는 어떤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면 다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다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작은 고난도 우리는 견딜 수가 없어요. 억울하고 괴롭고 속상하고 분통이 터지고 머리가 다 빠질 것 같고 입이 바짝바짝 타오르고 속은 불덩이 쳤고, 그런데 그거 한 방에 없어지는 길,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는 다 아멘이요, 순종이요, 기쁨이요, 은혜요, 감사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잖아요. 억울해요. 기도해 보세요. 회개하게 됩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알면 모든 고난 이기고 모든 환난도 이기고 모든 억울함도 이기게 돼요. 하나님의 뜻이라는데 그걸 거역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아멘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면 아멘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서운한 말을 하고 또 여러분에게 없는 말을 하고 그러면 여러분 누구나 화날 겁니다. 다 억울하대요. 억울해. 내가 안 한 걸 했다고요? 아니, 또 안 한 걸 좀 했다 그러면 어때? 여러분이 잘못했어요? 그 사람이 잘못했어요? 빨리 말해봐. 여러분이 안 한 걸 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잘못했어? 말한 그 사람이 잘못했어? 그래, 그럼 말한 그 사람이 억울해야지 왜 여러분이 억울해? 주여. 어? 여러분, 누가 여러분하고 약속했는데 한 삼십 분 늦게 오면 화나죠? 약속했는데 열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사람이 열 시 반에 와서 화나 안 나? 빨리 난다고 그래. 왜 늦는 거야? 왜 늦는 거야? 왜 늦어? 왜 약속을 안 지켜? 화내. 근데 잘못은 여러분이 했어? 그 사람이 했어? 말 좀 빨리 해봐. 잘못은 여러분이 했어? 그 사람이 했어? 그 사람이 했어. 그럼 누가 화가 나야 돼? 잘못한 그 사람이 화가 나야지. 왜 우리가 화를 내? 괜히 속만 타게. 주여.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게 화낼 일이냐고. 늦게 온 그 사람이 잘못했지. 그런데 화는 우리가 내고 있다고. 억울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조금만 생각해 보면 화날 것도 아니고 얼굴이 뭘 푸르라 푸르라 그래. 그걸 보면 참 무서워. 우리 사는 게 여러분. 왜 웃기게 살아 그렇게? 왜 웃기게 사냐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다 우리가 견디지 못할 일이 없고요, 이기지 못할 일이 없어요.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억울하다 그러고 화가 난다 그러고 뭐. 여러분, 고난의 때는 꼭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사람들의 말만 들으면 억울하죠, 여러분. 그죠? 억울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알게 하면 우리는 다 아멘이야. 아멘이죠. 하나님이 알게 하면 다 아멘이잖아. 사람들이 알게 하면 억울해요. 여러분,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억울하고 뭐 사람들이 이랬다며 저랬다며 억울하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말씀하면 다 아멘이잖아. 우리 다 아멘이잖아요. 그리고 기쁨이잖아요. 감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고난을 견디는 사람들이에요. 고난을 피하지도 말고 고난을 탓하지도 말고 억울해하지도 마시고요. 고난이면 무조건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뜻을 아는 것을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는 그거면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고난을 이기는 첫 번째 길, 고난이 찾아오면 기도해야 된다. 비가 오면 우산을 들고 가면 되고 날이 추우면 옷 하나 더 입으면 되듯이 고난이 오면 까짓 거 기도하면 되지 뭐. 아멘. 뭘 그래, 죽니 사니 뭐 그래요. 다 살아요, 여러분. 고난이 있으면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두 번째, 고난이 오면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해야 됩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고난이 오면 기준이 뭐냐? 하나님이어야 돼요. 우리가 다소 우리가 좀 이렇게 흔들리지도 하지만 고난의 때는 꼭 기억하십시오. 그때는 반드시 주님이 기준이다. 주님께 합당하게 행해야 된다. 자, 십 절의 말씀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고난의 때는 반드시 주께 합당하게 행하라.
주님께 합당하게 해야 된다. 모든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고난이 찾아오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라. 예를 들면 야곱의 인생에 큰 고난이 왔어요. 그의 딸 디나가 그 이방의 남자들에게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그러자 그의 아들들이 그 분함을 참지 못하여 그들과 싸움을 하자 이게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되어버렸어요. 야곱은 그 땅에 살 수가 없게 되었어요. 야곱이 생각해 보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찾아왔을까? 야곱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딸이 억울한 일을 당한 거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길까? 그럴 때 야곱의 기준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주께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야곱은 딸을 원망하거나 왜 딸이 잘못했냐, 왜 또 아들들이 싸움을 했냐 원망하지 않고 그가 주께로 돌아갑니다. 엘 베델의 하나님, 할렐루야. 야곱아, 너는 베델로 돌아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모든 이방 것들을 다 버리고 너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기억하십시오. 고난을 당할 때는 주께 합당하게 행하라. 주님이 기준입니다. 사람은 다 조연이에요, 조연. 주님이 주인공이거든. 기억하십시오. 고난의 때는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여야 됩니다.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라. 이게 사는 길입니다. 세 번째, 고난을 이기는 길, 인내하여야 합니다. 인내하면 됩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여러분, 모든 일을 견디시고요, 오래 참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모든 일에 견디고 오래 참으십시오. 할렐루야. 지금 이단이 와서 난리 난립니다. 교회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도 참으면 되고 견디면 된다.
이단이라는 것이 뭡니까? 아, 끝이 다르다, 마지막이 다르다. 아, 이단이라는 것은 겉은 다 같아 보이고 지금은 다 합당해 보이도 그 이단은 오래 가지 못한다. 오래 가지 못한다. 우리가 아, 똑같은 물건이라도 값이 달라요, 그죠? 우리는 이게 왜 달라요? 왜 똑같은데? 왜 모양 똑같고? 근데 이게 왜 값이 달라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럽니다. 네, 이건요, 어, 원료를 좋은 걸 사용해서 오래 씁니다. 좋은 말은 다 아멘 해요. 이건 오래 씁니다. 오래 씁니다. 그래요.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싼 걸 사보면 역시 금방 고장이 나. 근데 돈을 좀 더 주면 오래 써. 여러분, 제가 살아보니까 진리는요, 예, 비싼 게 진리더라. 돈은 쓰고 봐야 된다. 빨리 아멘 해요. 정말입니다. 무슨 일에 돈은 쓰고 봐야 돼. 싸고 좋은 건 없어요, 여러분. 절대로. 어, 아시죠, 그죠? 돈은 거짓말 안 한다. 그러니까 이게 왜 비싸냐? 오래 쓴다는 거예요. 정말 그래요, 그죠? 음, 좀 비싸더라도 좋은 물건을 사놓으면 오래 씁니다. 오래 써. 오래 쓴 것들이 가지고 드는 추억은 덤이거든요. 어, 그죠? 오래 쓰면 그 물건에 대한 또 가족들의 사랑과 나의 기억들이 가는 건 그건 덤이야, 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물건이라도 오래 가는 게 좋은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단은 오래 못 가지 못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저는 이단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여러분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막 신천지만 있었던 거 아니고 구원파만 있었던 거 아니야. 수많은 기독교는 생기자마자 이단이 생겼어요. 우리가 교회사를 공부해 보면 이천 년 교회 역사는 이단과의 싸움이었어. 그런데 그 이단을 어떻게 이겼느냐? 우리가 박멸한 게 아니야. 시대마다 이단은 달라. 한국 기독교도 연구해 보면 이단은 뿌리가 하나예요. 거기서 막 다미 선교회다 무슨 뭐 이단들이 다 나와요. 지금 신천지도 뭘, 뭘 신천지를 걱정해. 다 없어질 것들이에요. 견디면 된다. 끝이 다르기 때문에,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견디면 되는 거예요. 모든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요. 진리만이 영원하고 복음만이 영원한 것이다. 그러면 그 복음과 진리 속에 거하면 그냥 참으면 되고 견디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을 견디고 오래 참으라. 모든 것을 견디고 오래 참으라. 고난을 이기는 길, 견디면 됩니다. 안 죽습니다. 목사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에요? 안 죽어요. 제가 제가 약속합니다. 그냥 견디요. 할렐루야. 기억하세요. 모든 걸 견디고 오래 참으라. 고난을 이기는 길입니다. 왜? 그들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진리는 그리스도 예수시니까 진리 안에 속한 자는 견디면 된다. 오래 참으면 된다. 오래 오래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진리니까. 아멘이죠? 우리가 진리니까. 내가 진리 안에 있으니까 견디면 돼요. 아멘. 오늘도 견디십시다. 오래 참읍시다. 마지막 네 번째, 고난을 이기는 길 감사해야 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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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자. 왜? 모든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고난은 축복의 포장지입니다. 아멘. 그 포장지를 열면 축복이 있네요. 여러분, 제가 죄송한데요, 포장지가 다소 허술하더라도 버리지 마시고 포장지를 꼭 뜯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해요, 빨리. 고난은 축복의 포장지다. 고난이란 포장지는 좀 다소 거시기 해도 그걸 다 뜯으면 이야, 복이 들어있네. 아멘. 예, 제가 죄송합니다. 포장지를 좋은 걸 못 썼어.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날인데 우리가 죄송해요. 포장지가 조금 거시기해. 그러나 그 포장지는 버리면 돼요. 중요한 건 알맹이가 중요해요. 제가 죄송하다 그랬어요. 우리가 좀 어려워서 포장지가 좀 거시기해요. 어. 주여, 고난은 축복의 포장지다. 축복을 잘 뜯으시면 그 안에 복이 들어있어요. 아멘이요.
감사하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선물이 포장지가 쌓여서 오지만 그 포장지 안에는 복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멘. 고난을 이깁시다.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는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주께 합당하십시오. 오래 참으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